아, 딱 산 쪽으로 올라오니 공기 정말 시원하네. 경치도 좋고. 음, 멍멍이. 응? 계세요? 응? 아무도 안 계시나? 이건 개는 있는데 집을 보니까 빈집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. 이 옆에 마을에서 개를 갖다 놨나? 이 사람 사는 흔적이 안 보이는데. 음, 빈집 같습니다. 개는 있는데. 음, 이 할매 어디 갔노? 멍멍아. 응? 이 아무도 안 계시네요. 아우, 시원하다. 이거는 저 암만 봐도 빈집 같습니다. 이게 저 사람 사는 집 같으면 이렇게 널어놓지를 안 하는데, 음, 아무도 안 계십니다. 이 빈집 치고는 저 아이 그대로 지금 보존이 잘 돼가 있는데 사람 들어가가 바로 저 살아도 될 것 같습니다. 분명히 저 빈집은 맞습니다. 이 사람 사는 집은 아니에요. 딱 보니까 사람 사는 집은 이렇게 저 정리가 안 돼 있거든요. 음. 아, 마을 경치는 좋다. 아이고, 저 앞이 저도 빈집인가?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. 이 딱 보니까 저도 빈집이네. 음. 동네 풍광은 좋습니다.
계십니까? 계세요? 아우, 이것도 빈집인가? 이거 사람이 살았는 흔적이 안 보이네요. 이 컨테이너로 지붕 올려갖고 이렇게 집을 참하게 만들어 놨는데, 음, 이것도 저 빈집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주민들 좀 만나볼라카이. 이것도 아무도 안 계시네. 음, 맞네. 여, 여도 지금 사람 사는 흔적이 없습니다. 여 보니까 지금 수풀이 다 뒤덮어 가지고 거의 뭐, 뭐, 지금 보니까 담벼락도 많이 무너졌고 거의 저 폐가 수준입니다. 여 보니까. 아, 생각보다 빈집이 눈에 많이 뜨이네요. 다른 데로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어제 저 비가 잠깐 와가 그런가 공기가 정말 시원하네. 아니면 산 중턱까지 지금 올라와가 그런가. 하여튼 공기는 좋습니다. 현재 지금 해발 한 오백 고지 정도 지금 올라왔거든요. 야, 확실히 저 산 중턱에 올라오니까 저 바라보는 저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. 비까지 안 하는 이 산 밑에 지금 운해가 깔려가지고 보기가 정말 좋네요. 마을 풍경이 참 좋습니다. 예, 지금 해발 한 칠백 고지 정상 거의 지금 다 올라왔거든요. 다 올라왔는데, 여 지금 꼭대기 올라와가 보니까 이게 저 산속에 돌이, 큰 돌이 엄청나게 많아요. 이게 산, 산속에 돌이 많은 이유가 옛날에 여 채석 그 광산을 했었답니다. 그 광산을 그 돌을 많이 캐놔 놓이 주변에 돌이 저 큰 돌 같은 게 저 억수로 많네요. 저 위에도 곳곳이 큰 돌 같은 거 막 있고, 하여튼 지금은 뭐 채석 광산 지금 안 하는 걸로 돼가 있는데 주변에 곳곳에 이렇게 큰 바위 같은 거 이런 게 되게 저 많이 주변에 지금 널려가 있습니다. 야, 진짜 이런 데도 참 좋다. 이런 데는 딱 보니까 자연인 턴에 자연인처럼 저 살려고 하면 이런 데가 딱 저 적지입니다. 적지. 와, 저 안개, 산에 저 안개 낀 거 보이소. 정말 좋다.
음, 밑에 바람도 시원하고 너무 좋네요. 경치 괜찮지요? 저 밑으로도 여도 길이 있는데 여도 마을이 집이 있을란가. 동네에 저 주민을 좀 만나 보려고 하니까 주민들을 만나 보지를 못하겠네. 야, 이 정도 저 환경 같으면은 진짜 자연인처럼 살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습니다. 환경이 상당히 좋네. 아, 이거는 뭐 아무것도 없구나. 이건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이, 이런 데는 진짜 이건 땅을 팔라고 내놓은 긴가. 거의 그런 것 같네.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<laughs> 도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 예, 예.
저는 뭐 이집 근처에 사는
어. 야, 이런, 이런 데서 저 귀촌 생활하면은 딱 좋겠다.
그래서, 그래서
<laughs>
마,
저 사, 저, 저 사장님은 여 사신 지 오래 되셨어요?
아, 여기 원래 주인요.
예, 예.
대구 사시는데 원래 고향이 여기예요.
아, 그렇구나.
여기.
음. 여, 저, 이런 데는 보통 그, 저 땅값이 얼마나 해요?
저는 모르죠.
잘 몰라요.
예.
아, 이, 이런 데서 집 짓고 살면 딱 좋은데.
음.
<laughs> 아,
집, 집 허가가 안 나오지, 이쪽으로 잘 안 나오죠.
아, 허가가 잘 안 나와요?
그럴 거예요, 아무래도.
어, 그게 또 힘들구나.
예, 뭐 산이니까 여기는.
그럼 아예 저 살려면 집을, 집을 사야 되네, 그지?
그렇죠. 그 이쪽 마을에도 보니까 집이
예, 예.
거의 뭐 옛날부터 그냥 옛날에 그냥 그냥 사는 데라 가지고 그 허가가 안 나 있어요.
예. 아,
정식으로. 그러니까 땅 원래 정식으로 매매가 안 되지.
음.
주변에 산 꼭대기.
예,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 음, 그렇구나.
예. 옛날부터 오래 살았기 때문에 뭐 나라에서도 나가라 소리는 못하고 뭐 어중간하게 돼 있는.
그냥 있는 사람 한도 내에서는 그냥 원래 원주민은 그냥 있는 거고.
그렇지요. 새로 들어온 사람들은 뭐 저 서류상으로 잘 안 될 거예요, 그게.
음, 아, 그렇구나.
이쪽, 이쪽으로는.
아, 진짜 너무 좋은 데 사신다. <laughs> 예, 예, 잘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예, 예. 아, 진짜 좋다. 여러, 지, 지금 산 꼭대기 지금 올라와가 있는데 안개가 자욱하게 깔리가지고 진짜 귀신 나올 것 같다. 너무 좋습니다. 음, 멋지다. 아, 저, 저 위에도 집이 한 채 좋은 데가, 있- 아, 저 강아지 때문에 못 들어가겠네. 염려 없겠다.
이거 놀러 왔는겨?
음. 예, 예, 구경 왔어요.
구경해. 돌파해.
예, 예. 아, 진짜 좋다. 공기가 너무 좋네.
여섯 살도 아파트, 여섯 살도 아파트 잠 잠이 안 오구만.
그렇지, 이런 데 있다가 아파트 들어가 보면 답답해가 지금 뭐 당장 살겠습니까, 어디.
잠이 안 오구만.
아, 이거 무슨 저 한약 냄새 나는데, 이게 약초, 약초 같은데.
천궁 아니야.
아, 그렇구나.
천궁이잖아. 천궁인데 비행기 와갖고.
예, 예.
그 머리가 바뀌면 나 이제 오늘 장이잖아, 얘.
예. 예, 예, 영천장이지.
꼬치 농사지 갖고 저쪽 말로 이제 꼬치 팔고, 꼬치 팔러 갔다가
음, 음, 그렇구나. 아, 저 밑에도 저 집이 있네요.
그, 그거부터 저 건데, 아줌마가 몸이 아파가 수양하러 갔는데.
어, 저것도 저 사장님 거고.
야.
이거는 저, 저, 딱 보니까 저 텔레비에 나오는 자연인 그, 그렇게 살면은 딱 좋다. 이거는 저 집 같은 건 시세가 우회돼요.
여기야.
예.
땅이 그 밑에 그 부동산에서 내놨는 게 닦아갖고 평당 이십오만씩 내놨잖아. 바로 여기.
어,
이십오만씩 내놨는데.
평당 이십오만 원이야.
야.
가격도 괜찮네.
너무 비싸지. 그걸 내가 그 이십오만 내놨대.
예,
그래서 전화번호 걸어놨더니 내가 물어봤지.
예,
사는 척하고, 예.
예.
평당 이십오만 달러 카대. 그래. 좀 깎아주네. 조금 깎아줄 수 있다 카대.
그 얘기 잘하면 한 이십만 원까지 내려가겠네.
이십만, 이, 다, 많이 사면 이십만 원 사지 싶어. 그 바로 집 지을 수 있는 땅이거라.
아,
지하수까지 파놨거라.
음. 야, 이게 진짜 주변에 경치도 좋고, 이, 이런 데는 진짜 그 귀촌생활 할락하는 사람들한테는 딱 좋다.
나 놀러 갔더만.
음. <laughs> 진짜 경치 너무 좋다.
경치 좋지?
예, 예.
경치 지겠지 뭐야.
이 뭐 전기 다 들어오지, 길 다 닦기가 있지.
야, 전기 다 들었지. 물도 끝내주구만.
여 뭐 물, 뭐 수도물보다 백 번 더 낫지 뭐.
수도, 이거 수도 물, 이거 땡겨가 왔지. 저쪽 가면 삼십 밀리미터 콜콜콜콜 나오죠. 일 년 삼백구십 원 나오죠.
음, 물 잘 나오고.
인터넷 들어와 있죠. 야,
여는 빈집 매물 나온 건 없어요?
거의 없어요.
거의 없어요.
지금 여기는 이제 여기가 이제 그게 내가 산다 그런 게 아니고 메인이 돼갖고 요 댐 주변 머리 환경 사고 관광지 만든다고 구백 몇십억 들어줬다 하네요.
예. 예, 예. 예, 예. 예.
출렁다리 하고 하는데.
음.
근데 이게 큰 거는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작은 거는 거의 없어요.
얘 땅값이 또 사놓으면 또 막, 좀 있으면 또 올라가겠다.
올라가 있을 거야. 요 놈애가 군이, 군이 공항이 들어섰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공항 저 위에 저, 저 공항 들어선다 카드 저.
그러니까, 예, 예, 예. 공항이 군위에는 <clears throat> 민간 공항이 들어서고 비안에는 전투기 공항이 가고 이래갖고 어성 사람들은 막 저, 저, 저 청와대가 대마고 날라붙잖아요.
음, 음, 예, 예, 예.
왜냐면은 비안에 가보면 민간 항공기가 너무 멀다 하네, 대구 사람들이. 그래갖고 민간 항공기는 군위하고 전투기 공항은 비안에 가붙다, 야.
음,
<laughs> 야, 그래갖고 어성 대마고
음, 그렇구나. 야, 그럼 여기서 살락하면 <clears throat> 땅을 사가지고 지가, 저, 자기가 지어야 되네, 그지?
지어야 돼요. 지어야 돼. 땅이 저 밑으로 그 올라와야 돼.
예.
저 밑에 땅값은 사과밭은 평당 십오만 원, 뭐 십삼만 원 이렇게밖에 안 간다면 누가 사과 저 농약 캐는데 사는겨.
음, 음,
한 집 것 같으면 모르는데 막 일 년에 열한 번씩 치는데 이 집 체제 저 집 체제야 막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예, 예.
그래서 저 밑에 그 그때보다 안 하더라고.
맞다.
사과밭 복판에 있는 거는.
음, 아, 여기 땅 저 시세가 그런 대로 뭐 괜찮다.
여는 사놓으면 지금, 지금 현재 상황에 내려갈 일은 거의 없이 공항이 아직 이제, 이제 확정이 됐잖아요.
예, 예, 예.
그 딱 그 팔라고 내놓은 사람 다 그다 들였다 하대요.
제가 봐도 그렇습니다. 여, 여는 지금 사놓으면은 나중에 이거 저, 저, 그 땅값이 분명히 많이 올라가지.
예. 아까 그 올라갔는데 다 팔았거라, 거의. 그 집에.
아, 그래요.
그, 그 집에 저 산 일에 벌목 해놨더라, 안겨.
예, 예, 예.
뭐, 천평, 처음에는 평당 오만 원씩 팔았거든요.
예,
콩나물 생한 거. 지금 칠만 원, 팔만 원 됐던데, 뭐, 없는데, 뭐. 그 처음에 사는 사람 돈 벌었구매.
맞다.
오만 원 샀는데 지금 팔만 원도, 이, 저, 나와 있는 게 없으니까. 씨발 돌아서가 버렸대. 그 사람들.
요, 요새는 진짜 땅은 땅, 무슨 땅이고 하네.
산인데.
사놔 놓으면은 진짜 나중에 저 값이 뛰더라도 분명히 뛰게 돼 있어. 그러고 이쪽으로 뭐 비행장 또 저 근처에 들어오고, 예, 개발되고 해뿌리면은, 야, 사장님 그래도 땅 미리 잘 사놓으셨다.
야, 병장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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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으면 군이야, 이게. 이게 내가 샀는 지가 십이 년 됐거라네.
음,
나는 이거 집 지을 수 있는 땅이거라네. 지적도 상에 길이 있거라.
예, 음.
길이 있고 이게 다 밭이기 때문에 농산주택 지을 수 있는 땅이거라네. 보존관리거라. 금평이거라.
사장, <laughs> 사장님은 보물을 사놨네. 예?
내가 십일 년 전에 십이 년 됐다.
보물을 사놨어. 예.
딱 십이 년 다, 십이 년 있어요.
음,
십이 년 전에 삼억 줬거라네.
이 밭에 앞에 몇 평이에요, 이게?
여기 삼천 평이라, 요 안에 실평수만 삼천 평이라.
저 뒤에 것까지 다지?
저, 저 위에까지 만 사천 평.
와, 사장님, 이거 나중에 큰 돈 되겠다.
안 그래 방금 올라오다니까네. 그, 저, 평당 이십만 원 일이니까네.
예,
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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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원주택지 닦아갖고, 여하튼, 세금 빼고 손에 쥐어주면 안 되나, 이까네.
예, 예.
에이, 그래, 안 한다 겠구만. 돈 팔먹으면 닦아가 하든 마든 그건 그쪽 사정이고.
음, 아, 진짜 사장님은 저, 저, 선견지명이 있으시다.
가만, 그때 내보고 또라이라 했구만. 그때 내가 이 포크레인가 닦았잖아요.
아, 포크레인도 사장님 거라요?
야, 닦았잖아요. 자가용. 닦았잖아요. 관청층 다 보냈구만요. 이십칠 년이, 올 이십칠 년째라는 관청층 다 보냈건데.
음,
올 얼만겨?
원래 오십다섯네. 야, 밑에 저, 저 집도 살면 저, 딱 좋겠는데.
그래, 저 집에 지금, 저, 저, 최상암이 걸려버려갖고,
예. 그럼 저 세 좀 주지요, 다른 사람한테.
아, 새 안 주고 그냥 닦아가 그냥 살으라고 뒀는데, 물은 저기서 땡겨 내려가고.
예. 예, 예.
아주 불쌍해가 육십일 공간 걸는데.
음, 그렇구나.
그래, 저 집이 만약에 안 산다 하면은, 다 철거해버리고, 저 지하에 저리 가가지고.
예.
공기는 좋은데 저리 해갖고,
뭐, 적당히 살면 되지, 뭐.
저, 저, 양정지.
아, 사장님은 참, 진짜 투자 잘하셨다.
그때 내보고 또라이라 했구만. 저 새끼 저 또라이라 했구만.
음,
그 당시에 시내 뭐 사던 돈 생각 안 하고 여기서 꼴짝이 산다고. 그때 잘 샀지. 그때 시내 뭐 아파트 뭐, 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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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른 몇 평짜리 사놨으면 좆됐구만.
맞습니다. 지금 영천 시내 같은 데는 아파트 땅값이 도로, 저, 저, 아파트가 도로 내려가는데, 뭐.
좆, 좆됐구만. 그때 내가 뭉아파트, 청구아파트 살라다 뭉아파트 산데, 그때 팔천오백만 원 주고 사가 리모델링 이천만 원 들어가 했는데, 그때 내 씨발 안 사고 아파트 샀으면 좆됐구만.
네, 맞습니다. 와, 이 산 경치, 경치가 이거 얼마나 멋지나요? 참, 진
그러니까 여기가 조건이 끝내주는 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뺑 돌아가면서 국유징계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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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끝내준다니까.
아,
저게 맨 위에 다 까놨잖아요.
예, 예.
저 우로가 사천칠백 평 밭으로 돼 있어요.
음,
산대기가. 그 나무 안 빈 게 많고 아주 나무 안 빈 게 육백 평 있고, 이자 가오로 이자.
예, 예, 예.
그래갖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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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삼천육백 몇십 평인데 만 사천 평 좀 빠지고
음, 이 사장님은 사실 때 얼마 줬어요?
삼억 줬다니까요.
와,
그 당시에는 많이 줬어요. 다 산, 저, 거의 산이었거라.
많이 줘서도 지금은 <laughs> 엄청나지, 그러니까.
지금은 이제 엄청나지. 닦아놔. 그러니까 내 땅 주인이 내가 이거 산으로 되는 거 샀는데 닦고 그 다음 난 이 년 지나가 다시 팔아라 하더만.
예, 예.
일억 더 준다고.
음,
아, 판단했잖아요. 내가 다 닦아보니까네.
예.
자네 이 사람아, 내 일억 더 줄게. 내한테 팔 용이 없나 이카더만. 그래, 내가 판단해.
사장님 진짜 잘했다. 진짜 잘했어요.
파는 사람 일억 더 준다고 팔아라 하는데.
이거는 진짜 돈덩어리다. 완전 제가 봐도, 제가 봐도 돈덩어리입니다. 아,
그러니까 내가 전기를 그때 이 태양광 하려고 바람이 불어가 전기를 내가 동력이 삼천이 올라와 버렸잖아요.
예.
고압이 올라와 버렸잖아요.
음, 예, 예, 예.
내가 내 집 사다리 타기로 넣어주고 내가 이천사백만 원 들어가 전기를 넣어버렸어요.
음. 아이고, 안녕하세요, 아줌마. 아, 이 동네 구경 하십니다.
예.
동네 구경 왔다고요.
아하, 예.
경치가 좋아가지고.
예, 예.
아우, 아줌마 집 참 좋은 데 사시네요.
아이고, 좋은 데 사는 게, 여기 꼴찌 뭐 좋은 게.
아유, 저 도시 살면 전부 이런 데 살고 싶어하지. 아, 아줌마 집 이거 저 한옥집이, 아, 이거 오래됐네.
예, 예. 예, 오래됐구나, 이게.
집이 참 멋집니다.
예, 어디 계시는데요?
영천예.
음.
아, 집 보존 정말 잘, 잘하셨다.
예, 꼴찌 이 하면
집이 이거 한 얼마나 됐어요?
오래됐고. 우리 산에 나무 해다 막 비가지고 이래 지어놔놓은 옛날에.
야, 이거 한 백 년은 돼, 돼 보이는데.
예.
그 정도 됐어요.
예, 예, 오래됐고.
음.
아마 뭐, 백 년 다 돼가요.
그 뭐 심구는 거예요?
예, 배추요.
아, 배추 지금 심가야 되는구나.
배추 뭐 좀.
음. 아줌마, 여는 저 마을에 주로 무슨 농사 지어요?
가을 농사요?
예, 예.
예, 뭐, 딴 거 없어요. 꼬치 농사 지은 사람하고, 뭐, 콩조매하고 팥하고 그렇지. 예, 뭐, 나락 농사 안 짓지요.
음.
그러지.
여는 저 보니까 산세가 좋아가지고, 여 아프고 그런, 그런 분들은 없으시겠다.
예.
장수, 장수하시겠다, 전부.
없어요.
그렇지?
예.
어, 아침에도 그, 그 연세 아이 농사 이거 짓는 거 보니 대단하시다.
예, 밭에 예, 안 하는데. 들에는 짐승 뭐 하노마. 짐승 때문에 뭐 하노마.
아, 저 산떼기 때문에.
예, 돼지, 노루 이런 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 하고요.
음,
예, 집안에 콩수마가 된장 담고, 예,
단, 된장 담고. 음,
배추수마 김장하고 딴 거 뭐 하노.
아, 그도 아침에 대단하시다, 체력이. <laughs>
나가 팔십 넘은데 뭐, 뭐 할 수 있는 게 마다나 이래 하지.
아우, 아침에 연세가, 그, 저, 보니까 얼굴은 그래 안 보이는데요.
네?
한 칠십 대로 보이는데.
아이고, 안 보여. 쭈글쭈글하게 다 늙어가 이제 뭐 팔십둘이구만.
아이고, 아침에 공기가 좋은데, 저 사시나오니 그 연세가 절대 그래 안 보입니다.
예. 살도 다 빠지고 이제 뭐.
아, 집이 진짜 이쁘다.
예.
집이 정말 이쁘다고요.
예.
아, 참. 그 아저씨하고 그래 두 분, 두 분 사시는 갑지?
<laughs> 예.
음, 아이, 동네가 하도 이뻐가지고.
<laughs> 이게 뭐, 뭐, 그렇고, 예, 뭐, 산동네라가.
<laughs> 아, 이런 데가 좋지.
예, 공기는 괜찮구만.
아이고, 아침에 저 고맙습니다. 저 가볼게요. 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.
예.
예, 뭐, 아무 대접도 안 하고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래 구경만 해도 얼마나 좋은데요.
예.
예, 건강하세요.
예.